이번 시간은 세금계산서 수정 사유에 따른 수정 발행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금계산서를 실수로 중복 발행하셨다면 마이너스 세금계산서를 한 장 추가 발행하셔야 합니다. 착오에 의한 이중발급으로 수정 발행 시 원본 내용 그대로 마이너스 세금계산서를 발행하실 수 있습니다. 세금거래, 매출계산서, 전자탭에서 수정 발행하실 세금계산서를 선택 후 상단의 수정 발행 버튼을 클릭합니다. 수정 사유 중 착오에 의한 이중 발급을 선택하시면 내용 수정이 불가하며 원본 내용 그대로 마이너스 금액으로 변경되어집니다. 하단의 수정 발행 버튼을 클릭하시어 인증서 암호를 입력하시면 수정 발행이 완료되어집니다. 매출이 발생했다가 전체 반품 또는 일부 반품을 받으신 경우에는 환입으로 수정 발행을 진행합니다. 수정 사유를 환입을 선택하시는 경우에는 작성일자와 공급가액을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수정 사유를 환입으로 선택 시 금액이 자동으로 마이너스로 변경되며 일부 금액만 반품된 경우에는 수량이나 금액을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 반품 받으신 날짜로 작성일자를 변경하여 수정 발행 버튼을 클릭하여 인증서 암호를 입력하시면 수정 발행이 완료됩니다. 이상으로 착오에 의한 이중발급과 환입으로 수정 발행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해드렸습니다.